많은 걸출한 제왕들이 역사에 있지만 그들의 아내가 정치에 도움이 된 경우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특히 제왕이 폭군에 가까운 사람이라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중국에선 명나라 태조 주원장의 정비 마황후를 최고의 덕이 있는 국모로 뽑습니다. 미천하고 무식한 주원장이 황제가 될 수 있도록 내조하고 황제가 되고 난 다음에는 그의 부덕함을 황후의 덕으로 감싸 제국의 기반을 닦는데 큰 도움을 준 여인인 것입니다. 마씨성의 수영이란 이름을 가진 마황후는 그녀가 어릴 적 친부가 위기에 처하고 친한 친구 곽자흥에게 그녀를 부탁합니다. 그 뒤 그는 마황후를 양딸로 삼아 기르게 됩니다. 훗날 원나라의 반란 세력 중의 하나인 곽자흥은 그의 부하로 있던 주원장을 마황후와 결혼시킵니다. 신혼 첫날 주원장은 전족을 하지 않은 마황후의 큰 발을 보고 놀랐고 마황후는 나는 당신의 못생긴 얼굴을 보고 놀라지 않으니 당신도 내 발을 보고 놀라지 말라고 합니다. 직설적이었던 주원장은 그녀의 양부 곽자흥의 노여움을 사서 창고에 갇혀있을 때 그녀는 굶어 죽어가던 남편을 위해 자신의 밥을 거의 먹지 않고 주원장에게 몰래 전해주었으며 뜨거운 음식을 훔쳐 남편에게 가져다 주려 가슴에 음식을 숨겼다가 평생 가슴에 화상을 안고 살아갑니다. 주원장은 그런 그녀를 은인으로 생각했으며 평생 그녀의 말을 따랐다 전해집니다. 주원장이 황제가 된 이후 원나라 황궁에서 가져온 보물에 기뻐하자 마황후는 황제에게 근검과 초심을 잃지 않는 것이 가장 큰 당신의 보물이라며 그를 일깨우고 일자무식이었던 그에게 글을 가르치고 교양도 가르친 마황후. 하지만 그녀의 가장 큰 업적은 폭군에 가까웠던 주원장을 제재시키고 많은 충신들을 주원장의 폭정으로부터 목숨을 구한 것입니다. 주원장은 생각했죠. 저 신하놈들이 내가 무식하고 비루한 출신이라고 날 무시하는 것 같은데 모조리 죽여서 황제의 위엄을 세워야겠다. 이때마다 마황후의 간청과 설득으로 주원장은 그 뜻을 거두어들입니다. 그녀는 항상 검소했고 부지런해 직무를 궁궐에서 짜 많은 백성들에게 나누어주는 선정을 펼쳐 주원장의 강압적 이미지를 누그러뜨리는 데 일조합니다. 또 마황후는 죽음을 앞두고 탕약을 들기를 거부하기도 합니다. 병이 깊어 죽게 되는데 탕약을 먹고도 살지 못하면 자신을 치료하던 어의는 목숨을 잃기 때문에 탕약을 거부한 것입니다. 그녀는 죽으면서 어의의 죄를 묻지 말라고 황제에게 당부하고 국모로서 삶을 마칩니다. 그녀가 죽고 주원장은 통곡하고 죽을 때까지 황후의 자리를 비워둡니다. 허나 마황후의 죽음은 주원장을 말려줄 가장 큰 세력을 소멸시켜 수많은 숙청으로 이어지고 주원장의 말년에는 그의 곁에 초기 공신이 거의 남아있지 않게 됩니다.
현재에도 많은 영부인들이 있습니다. 그녀들의 첫 번째는 국모로서 지도자를 내조하고 나라의 품격을 지키며 대통령이 미처 챙기지 못하는 부분을 섬세하게 챙기는 것입니다. 몇 년 동안 한국에선 영부인이 대통령 앞에 걸어가거나 자신이 마치 대통령인 것처럼 행동해 국가의 위신을 떨어뜨리고 국제적 망신을 당하고 있습니다. 다음 영부인은 마황후를 보며 국모란 어때야 하는지 역사에서 교훈을 얻는 분위기를 희망해 봅니다.